다음은요, 자극을 받으면 인지가 발달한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놀이를 많이 하라고 하는 이유, 오감놀이를 하는 이유 자체가 오감을 자극시키면서 뇌 발달을 유도하는 거거든요. 아니, 물론 놀이는 놀이대로 가는 거고 뇌 발달은 따라오는 것이긴 한데, 뭐가 선이든 뭐가 후든지 간에 어쨌든 다양한 자극은 다양한 뇌를 자극해서 아이의 인지력을 끌어올려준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여러 가지 팁들이 있어요. 우리 엄마들한테 주는 팁들이거든요. 첫 번째 보실래요? 어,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장난감 놀이를 많이 해주세요. 네, 아이들이랑 노는 걸 참 귀찮아하는 엄마들이 있어요. 니네끼리 놀라 그러고 너 혼자 놀라 그러고 되게 무성하게 어 그래 그래 대답하는 엄마들이 있는데, 사실 놀아줄 수 있는 시기가 있어요. 그 시기를 넘기고 나면 아이와 놀고 싶어도 아이는 엄마를 떠나요. 오 세만 넘어가도요, 이 아이들이 친구들이랑 놀겠다고 엄마를 떠나요. 놀이터로 뛰어가서 놀게 되죠. 친구들을 더 좋아하게 되고. 청소년 시기가 되면 그건 뭐 말도 못하죠. 그때는 이미 내 자식이 아닌 거다 이렇게 되는 건데, 어쨌든 그만큼의 시기는 얼마 되지가 않아요. 생후 태어나서부터 기껏해야 뭐 이, 삼 년, 삼, 사 년 정도이기 때문에 좀 즐거운 마음으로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아이들과 다양한 장난감을 이용해서 또한 다양한 방법으로 놀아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피부 접촉, 주위 환경을 말로 알려주고, 기저귀 갈 때 꼭 말해주라 그래요. 기저귀는요, 아이들이 왜 그 배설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그 나름 스트레스거든요. 배설을 하는 방식을 태어나서 배우는 거거든요. 이게 본능이긴 하지만 내 몸에서 무언가가 빠져나가고 있고, 그리고 내 몸이 다시 축축해져 온다는 것이 굉장히 불편하고 불쾌한 기억이고 경험이 돼요. 근데 그게 굉장히 당연한 거라고 엄마가 얘기를 해주면서 기저귀를 갈면 이 아이는 아 하고 굉장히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죠. 근데 엄마가 한 말도 없이 기저귀만 틱틱틱틱틱 갈아버리면 이 아이는 불편하고 불쾌한 마음을 계속 가지게 되고요. 그런 아이는 나중에 그 배변 습관을 할 때에 굉장히 고생을 하게 돼요. 그 우리가 배변 그 훈련할 때에 정말 고생을 많이 하는 그 사람 중에 보면 꼭 그 영유아 시기 때 엄마가 기저귀를 갈아줄 때 말수가 거의 없는 엄마들인 예가 많더란 말이죠. 왜냐하면 이 아이가 배변에 대한 기억이 굉장히 안 좋은 기억으로 그 무의식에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배변 습관을 애들한테 훈련을 할 때는 아이가 내가 볼일을 보고 싶다는 것을 스스로 표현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 그것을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화장실로 가라, 이것이 이렇게 되는 것이다 라고 가르치는 것인데 안 하는 거죠. 숨기는 거죠. 본인 자체도 그 기억 자체를 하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이미 그거를 막 잊어버리려고 하다 보면 이미 그래서 막 삼 세까지 배설 훈련이 안 되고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저귀를 갈 때는 꼭 어, 웃으면서 좋게 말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야, 오늘 보니까 와, 우리 애기 똥 색깔 너무 예쁘다. 와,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거구나. 뭐 이런 식으로 자, 이야기를 좀 해주고, 와, 기저귀 새 거로 바꿨네. 아우, 기분 좋아. 그지? 요런 것들 자주자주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아이가 편안하고 건강한 정서로 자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말하기. 오감놀이와 피부 접촉 없이는 뇌의 활성화도 이루기 어렵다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인지 발달도 어, 더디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게 어, 오감놀이를 할 때의 피부 접촉을 충분히 주라는 건데, 이게 바로 아이한테 주어지는 다양한 자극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애착 형성하고도 어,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우리 사실 애착, 부모와 아이와의 애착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워낙에 누차 요즘 여러 경로를 통해서 교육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웬만하면 다 아실 텐데요. 그 예전 미국의 해리 할로우라는 심리학자의 실험이 있었죠. 원숭이에게 가짜 부모, 쇠로 만든 가짜 부모를 양쪽에 두고 한쪽에는 그 부드럽고 폭신폭신한 헝겊을 씌우고 한쪽에는 그 차가운 그리고 아주 그 안 좋은 이런 촉감의 원숭이를 그, 그 쇠 원숭이를 그대로 노출했는데 거기서는 아이가 원하는 대로 젖이 흘러나와요. 애기 원숭이는 어디로 갈 것인가? 애기 원숭이는 어디로 갈까요? 애기 원숭이는요, 촉감이 부드럽고 따뜻한 엄마한테로 늘 가요. 그 엄마가 아무것도 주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엄마한테로 가요. 그리고 배가 고프면 옮겨가죠. 그리고 얼른 먹을 것이 해결되면 다시 엄마한테. 그리고 나중에는요, 엄마한테 발만 걸쳐놓고 이렇게 어, 몸만 가서 줄인 배만 해결이 되면 다시 엄마한테로 금방 와서.
우리가 이제 그런 실험들이 그 영상으로 아직까지 그 시대에 맞게 영상으로 남아 있거든요. 뭐 흔히 보기는 쉽지 않지만 그것을 통해서 해리 할로우 박사가 하려고 했던 얘기는 자라는 아기들한테 이 접촉이라는 것이 애착의 가장 기본이 된다더라라는 겁니다. 정서의 가장 기본이 되고 애착 형성의 가장 기본은 부모와 함께하는 접촉에 있다라는 거죠. 이게 안정적인 접촉이 이루어져야지만이 이 안정적인 정서가 나오고 그것이 바로 뇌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의 발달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주 자주 스킨십 해주시고 만져주시고 안아주시는 것. 음. 예전에는 그 아기를 자꾸 안으면 습관된다고 잘 안 안아줬었어요. 우리 엄마 때는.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엄마들이 일이 너무 많았고 바빴고 자식들도 너무 많았잖아요. 저도 형제가 네 명이나 되거든요. 너무 자식들도 많았잖아요. 엄마가 너무 번거로워. 연년생이기만 해도 업어달라 안아달라 떼쓰기 시작하면 어. 근데 요즘에는 그렇지가 않죠. 한 명 혹은 두 명이기 때문에 손 탄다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아이가 원할 때 자주 안아주고 자주 만져주고 자주 업어주는 거, 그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요. 아이가 태어나면 놀이 환경을 인위적으로 체계를 세워서 실행을 하라고 해요. 아이들이 단계별로 필요한 게 있거든요. 필요한 게 있고 또한 단계별로 아이의 욕구도 달라져요. 그 욕구와 필요에 맞추어서 단계별로 부모님들이, 우리 엄마가 체계를 세워서 준비를 하고 실행을 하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근데 다만 내가 계획해 놓은 대로 가려고 하면 곤란해지죠. 아이가 어떤 발달 단계와 속도를 가질지 모르고 아이가 어떠한 성향으로 자랄지는 모르는 일이니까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하셔서 여러 가지 시도들을 아이와 함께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아이가 흥미있어하고 좋아하고 어, 아이가 어, 충분한 자극이 되어진다 싶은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부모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놀이를 어, 분석을 해서 우리 아들한테 아, 이게 어떤 영역에 속하는 건지 어, 이런 것들을 좀 분석을 해 놓으면 우리 아이들 발달을 골고루 시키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어 시각놀이냐, 청각놀이냐, 촉각놀이냐, 미각놀이냐, 뭐 후각놀이냐, 아니면 뭐 공간놀이냐, 감각놀이냐 이런 것들을 엄마가 놀고 난 후에 잘 좀 생각을 하셔서, 아, 내가 삼 일 동안 어쩌다 보니까 시각놀이만 했구나 하면 그 다음에는 촉각과 미각에 대한 놀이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그러고 나서는 후각놀이에 대해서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아이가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자극을 받아서 인지가 빨리빨리 발달을 하면요, 좋은 어른으로 성장할 수가 있을 겁니다.